에라이, 진짜 모르겠다니까. 네가 해봐 그럼.
에이티엠에서 카드가 먹힌 그 순간 당신의 심장은 멈춰버렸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어디선가 누군가는 에이티엠 앞에서 절망하고 있을 거예요. 급한 일이 있어서 돈을 뽑으러 갔는데 기계가 말을 안 듣는다면 정말 미칠 것 같죠. 특히 주말 밤이나 공휴일처럼 은행이 문을 닫았을 때 말이에요. 저도 몇 년 전에 비슷한 경험을 했었습니다. 친구 결혼식에 가야 하는데 축의금을 준비하지 못했던 거예요. 시간은 촉박하고 에이티엠에서 돈을 뽑으려고 했는데 계속 오류가 나는 거예요. 그때의 그 답답함과 절망감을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에이티엠 화면에 빨간 글씨로 떠오르는 오류 메시지를 보면서 멘탈이 무너지는 그 느낌 말이에요. 특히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죠. 이런 상황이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에이티엠에서 돈을 인출할 수 없는 가장 흔한 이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드 문제예요. 마그네틱 띠가 손상되거나 더러워졌을 때 자주 발생하죠. 지갑에 넣어두고 다니다 보면 카드가 구부러지거나 긁히기 마련이에요. 또는 휴대폰 같은 자성이 있는 물건과 함께 보관하면서 자기 정보가 손상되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는 비밀번호 오입력이에요. 긴장하거나 급한 마음에 평소 외우고 있던 비밀번호를 틀리게 입력하는 거죠. 특히 여러 개의 계좌를 가지고 있거나 최근에 비밀번호를 변경한 경우에 더욱 헷갈리기 쉬워요. 세 번째는 계좌 잔액 부족이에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계좌 잔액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계세요. 자동이체나 카드 사용 내역을 깜빡하고 있다가 막상 돈을 뽑으려고 하면 잔액이 부족한 경우가 있어요. 네 번째는 일일 인출 한도 초과예요. 대부분의 은행에서는 하루에 인출할 수 있는 금액에 제한을 두고 있어요. 이미 그날 한도를 모두 사용했다면 더 이상 돈을 뽑을 수 없죠. 다섯 번째는 에이티엠 기계 자체의 문제예요. 현금이 부족하거나 기계 고장, 네트워크 연결 문제 등으로 정상적인 서비스가 불가능한 상태일 수 있어요.
이제 이런 상황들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어요. 먼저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당황해서 무작정 버튼을 누르거나 카드를 반복해서 넣었다 뺐다 하면 상황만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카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면 먼저 카드를 깨끗하게 닦아보세요. 부드러운 천이나 티슈로 마그네틱 띠 부분을 살짝 닦아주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도 안 되면 다른 에이티엠을 이용해 보시거나 은행 창구를 방문하셔야 해요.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무작정 시도하지 마세요. 일정 횟수 이상 틀리면 카드가 정지될 수 있어요. 차라리 은행에 전화해서 비밀번호 재설정 절차를 문의하는 것이 좋아요. 계좌 잔액이나 인출 한도 문제라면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뱅킹으로 확인해 보세요. 요즘은 대부분의 은행에서 실시간으로 계좌 현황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에이티엠 기계에 문제가 있다면 다른 에이티엠을 이용하시거나 은행 고객센터에 신고하세요. 특히 카드가 기계에 삼켜진 경우라면 즉시 은행에 연락해서 분실 신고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이런 문제들보다 더 심각한 것은 에이티엠 사기나 스키밍 같은 범죄에 노출되는 것이에요. 요즘에는 정교한 장비를 이용해서 카드 정보를 빼내는 수법들이 많아졌거든요. 에이티엠을 사용할 때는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평소와 다른 장치가 부착되어 있거나 이상한 사람이 지켜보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야 해요. 특히 카드를 넣는 부분이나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키패드 주변을 자세히 봐야 해요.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는 반드시 다른 손으로 가리면서 입력하세요. 주변에 사람이 없더라도 씨씨티비나 숨겨진 카메라가 있을 수 있어요. 또한 너무 외진 곳에 있는 에이티엠보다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에이티엠을 이용하는 것이 안전해요. 만약 에이티엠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거나 의심스러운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그 에이티엠 사용을 중단하고 은행에 신고하세요. 내 카드 정보가 털렸을 가능성이 있다면 바로 카드를 정지시키는 것이 좋아요. 이런 불편함과 위험성 때문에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모바일 결제나 계좌이체를 더 선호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현금이 필요한 상황들이 있죠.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나 소상공인들은 아직도 현금 거래를 많이 하시니까요. 그렇다면 에이티엠 대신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먼저 은행 창구를 직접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시간이 좀 걸리고 수수료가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직원과 직접 대면해서 거래하니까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적어요. 편의점에서 현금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요즘 대부분의 편의점에서 에이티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어요. 수수료가 조금 있지만 급할 때는 정말 유용해요. 모바일 뱅킹으로 계좌이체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현금은 아니지만 친구나 가족에게 돈을 보내야 할 때는 이 방법이 훨씬 편리하죠. 요즘에는 카카오페이나 토스 같은 간편결제 서비스도 많이 있어서 더욱 쉬워졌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에요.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기 전에 여러 은행의 카드를 준비해 두거나 비상금을 따로 마련해 두는 것이 좋아요. 또한 자주 사용하는 에이티엠의 위치와 운영 시간을 미리 파악해 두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에이티엠에서 돈을 못 뽑는 상황은 정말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에요. 하지만 침착하게 대처한다면 대부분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무엇보다 평소에 자신의 계좌 상황을 잘 파악하고 여러 가지 대안을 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해요. 기술이 발달하면서 금융 서비스도 점점 편리해지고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문제들도 생기고 있어요. 우리는 이런 변화에 적응하면서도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익혀야 해요. 여러분도 에이티엠에서 돈을 못 뽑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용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